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3개월이면은 마라톤 풀코스를 뛸 수 있다. 6일차 되는 날입니다. 운동은 5일 동안 했고요. 오늘은 복장이 축구복입니다. 축구를 한 1시간 정도 하고 오늘 운동을 쉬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다가 또 달리기는 또 달리기고 축구는 축구이기 때문에 5km 달리기를 시도를 해서 지금 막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6일차 되는 날 아침에 일어나 이 장단지가 굉장히 아팠습니다. 그래서 처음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 한 일주일 정도 만약에 한 3일, 4일 뛰었다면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장딴지나 허리 주변, 또 더 나아가서는 팔, 어깨에도 아플 수도 있는데 어쨌든 하체 쪽으로 많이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종아리에 파스를 붙이고 오늘 하루 이렇게 시간을 보내니까 많이 풀어졌고, 그래서 축구도 하고 또 이렇게 달리기 5km 완주를 했습니다. 지금은 오히려 근육이 많이 풀어진 상태라서 통증은 많이 가라앉은 그런 상태입니다. 어쨌든 이렇게 어렵지만은 그 어려움을 극복해 가는 게 마라톤의 또 묘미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마라톤은 준비하는 것부터 마라톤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준비를 늘 게을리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환경과 여건이 안 될지라도 그것을 또 가능하게 해서 이게 또 끝까지 해내는 그런 게 마라톤의 묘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본 경기에서도 그 같은 정신이 발휘가 돼서 완주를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여러분도 같이 그러한 또 마음에 더 다짐을 하고 굳센 정신으로 뛰어봅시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